출발 준비하세요. 이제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페달을 부지런히 돌려주세요.
지금은 이제 언덕에서 내려오는 걸 하고 있습니다. 자, 더 천천히 하세요. 더 천천히 하세요. 그렇죠. 왼발 아래로 내려주고.
자, 이제 보도에서 와갖고 다시 한번 어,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. 아, 보도에 나오면 아무래도 긴장이 좀 많이 되고 있거든요.
자, 앞으로 자전거는 대충 배우는 게 아니라 아, 제대로 배우고 타야 됩니다. 맞죠? 네. 자, 그동안 어, 교육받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